자, 섀도우의 추천 계열 및 스킬 트리입니다. 추천 계열은 아이브와 라브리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추천 스킬 트리입니다. 첫 번째 사냥입니다. 첫 번째는 집행. 자, 두 번째 할퀴는 광기. 세 번째 운명의 수레바퀴. 네 번째 카마실비아 참입니다. 자, 다섯 번째 칠흑의 잿더미. 여섯 번째는 베드리의 광기인데요. 이 베드리의 광기 같은 경우는 일반적 사냥하실 때는 이 심화를 끄셔가지고 땅으로 찍는 모션으로 사용을 하시고요. 사막 같은 거 사용하실 때는 심화를 킨 상태로 앞으로 이렇게 나간 형태로 사용을 하시는 게 효율적입니다. 자, 일반적으로는 심화를 끈 상태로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일곱 번째는 타락한 대지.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암흑화를 넣었는데요. 암흑화는 이동기입니다. 요거는 뭐 사냥을 할 때 누가 날 때린다든가 할 때 도망간 용도로 사용하라고 이렇게 넣어뒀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두 번째 피브이피 스킬 트리입니다. 첫 번째는 앞으로 진입할 수 있는 공습. 두 번째는 연계기인 운명의 수레바퀴. 자, 세 번째는 네, 베디리 광기. 네 번째는 네, 칠흑의 잿더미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콤보로 사용할 수 있고요. 자, 다섯 번째 보시면 이렇게 한 번 더 공습을 넣었습니다. 이 공습이랑 암흑화랑 연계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동기로 연계로 사용하라고 연계해서 넣어뒀습니다. 다섯 번째 공습, 그리고 여섯 번째 암흑화, 일곱 번째는 전방가드인 카마실비아 참, 마지막은 힐까지 해서 피브이피 스킬 트리 완성입니다. 자, 마지막 월드보스 스킬 트리입니다. 첫 번째 할퀴는 광기, 두 번째 운명의 수레바퀴, 세 번째 공습, 네 번째 전방가드 기술인 카마실비아 참, 다섯 번째 칠흑의 잿더미, 여섯 번째 베드리 광기, 마지막 힐입니다. 자, 월드보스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베드리 광기를 심화를 킨 상태로 네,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심화 켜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나간 형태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섀도우 스킬 트리는 끝!